예, 미주복음방송 모든 청취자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미주장로회신학대학교 총장인 이상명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인물 열전 5분 칼럼에 함께 다룰 인물은 역사를 바꾼 여인 사라편입니다. 구석기 시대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그 빌렌도르프의 비너스 조각상, 아마 여러분 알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 조각상은 밀로의 비너스나 이탈리아 화가 보티첼리의 비너스 탄생에 그려진 눈부신 나신의 비너스에 익숙한 우리를 당혹스럽게 만들죠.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는 굵은 허리와 불룩 튀어나온 엉덩이를 지녔고 두툼한 그런 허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의 미적 기준에서 본다면 아름다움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신체 구조를 지닌 그런 여성상입니다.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는 태국 이상적인 여성상이 풍요와 다산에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빌렌도르프의 비너스에 반영된 생명의 생산자로서 여성 혹은 모성을 숭배했던 모계 중심의 구석기 시대는 농경시대의 시작과 함께 서서히 이제 저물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부계 상속의 부권 사회에서는 아들을 낳지 못하면 조강지처라도 그 자리가 위태로웠습니다. 조강지처가 아들을 낳지 못할 경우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해 남자가 소실, 즉 첩을 둘 수가 있었습니다. 고대 중근동 그 지역에서는 일부 다처 자체를 인정하는 경우도 있었고 일부 일치를 유지하되 대를 잇기 위한 방편으로서 첩 제도를 인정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여성의 가치를 남아 생산에 두었던 고대 사회 풍습을 배경에 놓고서 아브라함의 정신인 사라와 그의 첩이었던 하갈의 관계를 이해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족장 아브라함과 그의 아름다운 이복 누이자 아내였던 사라에게는 큰 실험이 있었습니다. 집안의 대를 이을 남자아이가 없었던 것입니다. 대부분의 고대 사회가 그렇듯 여인의 가치는 가문의 대를 이어줄 남아 생산에 있었습니다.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다 사라는 남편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젊은 여종인 하갈과 동침할 것을 권하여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13년의 세월이 흘러 아브라함의 나이 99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다음 해에 사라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90살이 되어 이미 경수가 끊어진 자신의 메마른 몸에서 생명 잉태가 가능하기나 한 걸까 사라는 아마 자문했을 것입니다. 사라는 천막 바깥에서 자신이 아이를 잉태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엿듣고는 견면적게 피식하고 웃고 말았습니다. 아브라함 또한 이미 14년 동안 자신의 유일한 혈육으로서 대를 이을 아들로 여겨온 이스마엘에 대한 기대를 한순간에 저버릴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1년이 지난 후 그 약속의 말씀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적자인 이삭이 태어났으니 이때부터 사라와 하갈 사이에는 시기와 질투에 불꽃 튀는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혹 주인 사라의 요청에 의해 떡하니 대를 이을 남자아이를 낳고서 하갈은 어쩌면 안주인 노릇을 하려 들지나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렇더라도 여종의 아이 또한 주인의 아이인 것은 자명했습니다. 그러나 세 사람 사이에 펼쳐질 복잡 미묘한 분란과 갈등으로 아브라함의 장막은 편안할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결국 사라의 분노가 폭발하는 사건이 생겼으니 이스마엘이 동생 이삭을 데리고 놀리는 것을 사라가 본 것입니다. 이삭을 보호하려는 모성애 때문이었을까요? 사라는 불같이 화를 내면서 아브라함에게 당장 그 여종과 그 아들을 쫓아내달라고 닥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는 수 없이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면서 이스마엘과 함께 광야로 내어보냈습니다. 자, 한 남자를 사이에 두고 벌어진 이 두 여인의 갈등이 현재까지 중동 분쟁의 단초가 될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적자주의와 이스라엘을 제외한 여러 아랍 국가의 장자주의에 근거해 중동 지역의 패권을 놓고 두 진영이 서로 격돌하고 있으니 그 분쟁의 뿌리는 너무나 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청취자들께서는 나비 효과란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나비 효과는 북극에서 퍼덕거리는 나비의 날개짓이 남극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인내로 기다리지 못한 아브라함의 실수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믿음으로 응대하지 않고 당대의 문화와 풍속에 따라 자신의 여종을 남편에게 주어 동침케 한 사라의 잘못된 선택이 지금에 미친 영향은 나비 효과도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에서 비롯한 갈등이 3000년이나 지난 지금까지 전 세계를 분쟁의 소용돌이 속에 몰아넣을 줄 누군들 알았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자신의 언행을 늘 하나님과 역사 앞에 두고 물어야 합니다. 믿음에 근거하지 않은 한순간의 결정이 앞으로 전개될 역사의 큰 불행의 불씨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하고 매사 말과 행동을 삼가고 신중히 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